유엔이 해결이 불가능하다며 포기했었던 문제를 한국이 이십오 년 만에 해결하고 현재는 다른 나라들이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할 만큼 성공한 사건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도 같은 문제가 발생하자 일본과 중국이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섰지만 결국 실패하였고, 이에 한국이 나서 말레이시아의 문제를 해결해버려 더욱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그러면 오늘은 한국이 겪은 문제는 무엇인지, 일본과 중국이 실패한 일을 한국은 어떻게 성공시켰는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본 사연은 버지니아 지역 언론에 보도된 이야기와 기자인 줄리어츠, 그녀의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의 수탈과 한국전쟁으로 인해 국토의 대부분이 파괴되어 허허벌판인 황무지의 모습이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푸른 산들도 과거에는 대부분 황무지와 같은 민둥산이었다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엔이 한국에 방문하여 둘러보고는 국토를 복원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포기할 정도였으니 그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짐작이 가는데요. 당시 한국에 사는 절반이 민둥산이었고 녹지는 현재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나라도 예상하지 못한 한국의 기적이 실현되는데요. 정부는 천구백육십칠 년 일월 일일 산림청을 만들고 민둥산에 나무를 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산림학자이며 제이대 농촌진흥청장을 역임한 현신규 박사님은 기적의 소나무라고 불리며 해충과 추위에 강하고 생장과 재질이 우수한 리기테다 소나무를 개발하였는데요. 리기테다 나무는 추위에 강하고 척박한 땅에서도 잘 자랄 뿐만이 아니라 굵고 곱게 자라는 장점이 있어 미국 학회에서도 소개되어 경이로운 나무라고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외에도 산림청은 단속반을 만들어 산림을 보호함과 동시에 포스터와 광고 등으로 국민들에게 산림의 중요성을 호소하였고, 이에 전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나무를 심고 바꾸기 시작하는데요. 전 국민이 동원된 만큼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달성하고자 했던 목표인 백만 헥타르를 사 년이나 앞당겨 천구백칠십구 년에 백구만 헥타르까지 초과 달성하는 믿을 수 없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유엔이 국토 복원이 불가능하다고 평가한 지 이십오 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한국이 국토 녹화 사업을 성공해내자 유엔은 다시 한국에 방문하여 재평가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재평가를 시행한 유엔은 이러한 보고서를 남겼습니다. 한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산림 복구에 성공한 세계에서 유일한 국가이다. 한국의 조림 사업은 세계적 자랑거리이다. 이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과거에 심었던 나무들이 성장하여 대한민국은 녹음이 짙은 푸른 산림을 얻게 되었고, 현재는 독일, 영국, 뉴질랜드와 함께 세계 사 대 조림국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유엔 식량농업기구 산림위원회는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이십오 년 동안 한국이 산림자원 증가율 일 위라고 발표하였는데요. 유엔 산림위원회의 발표에 따르면 한국의 헥타르당 임목 축적은 이십오 년 동안 오십오 제곱미터에서 백사십구 제곱미터로 백구십칠 퍼센트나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이웃나라인 일본의 경우 동일 기간에 사십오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인 것을 볼 때 우리나라의 증가율이 얼마나 가파른지 알 수 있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국토의 대부분이 황무지였던 대한민국은 현재는 국민들의 노력으로 푸른 국토를 가지게 되었고, 과거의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도상국들의 산림 복원에 앞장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에는 일본과 중국이 탄소 배출권을 얻기 위해서 말레이시아의 산림을 복구하려고 시도했는데요. 일본과 중국은 한화 일경 이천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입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이에 대한민국이 나서게 되었고 그 결과 말레이시아는 칼리만탄 섬의 산림 복원을 넘어서 생태공원과 산림관광을 추진할 정도로 성공하였는데요. 한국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일본과는 달리 막연하게 나무를 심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벌목으로 돈을 버는 지역 주민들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얻게 해줌으로써 산림을 보호하고 국토를 이용할 수는 있지만 심하게 훼손할 경우 처벌하는 제도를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성공으로 유엔으로부터 연간 이십육만 칠천 톤의 탄소 배출권을 획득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한국의 말레이시아 산림 복구 과정을 지켜본 외국인들은 믿을 수 없는 성공이라며 한국의 국토복원 기술에 매우 감탄하였습니다. 미국에 살고 있다는 한 네티즌은 한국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였는데요. 한국은 갈수록 세계의 이름을 날리고 있다. 십 년 전만 해도 주변에 한국을 모르는 사람도 많았는데 요즘은 한국을 모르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다. 케이팝, 한식 등 그들의 문화가 최고라고 평가되고 있는데 한국은 나무까지 잘 가꾸는가 보다. 말레이시아의 산림 복원에 한국이 관련되어 있는 줄 몰랐는데 한국은 알면 알수록 대단한 나라인 것 같다. 그러면 외국인들의 반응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개발도상국에서 산림복원은 매우 어렵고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라고 들었어. 왜냐하면 가난한 나라에는 난방이나 요리할 때 필요한 불과 같은 시설이 잘 안 갖춰져 있어서 나무를 심어줘도 현지인들이 땔감으로 쓴다고 베어가기 때문이지. 일본과 중국이 그렇게 큰 돈을 들이고도 실패한 이유는 심는 사람보다 베어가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이야. 그런 점에서 산림복원을 성공한 한국을 모범국으로 삼고 그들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 한국산의 과거 모습을 찾아봤어. 마치 사막과 같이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곳에는 한순간도 있기 싫을 것처럼 생겼어. 그리고 현재 한국산의 모습을 보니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는지 궁금하더라. 이건 엄청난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일이야. 나였으면 나무가 자라는 것을 기다리다가 지쳐서 다 뽑아버렸을 거야. 먼 미래를 바라보고 행동하는 한국인들은 정말 존경스러워. 그들은 자연을 사랑하지. 한국에서 산에 올라가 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놀란 기억이 있어. 웬만한 중심가보다 산에 사람이 더 많더라. 한국이 이러한 경험과 기술들을 다른 나라들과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해. 세계 대부분 국가들은 한국처럼 과거에 강대국으로부터 피해를 입었지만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어. 유일하게 회복한 한국의 경험을 공유해서 이들을 도와주었으면 좋겠어. 한국은 식민지배를 당했던 국가인데 오십 년도 안 돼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 요즘은 어딜 가든 한국 이야기가 많이 들려. 특히 젊은 사람들은 케이팝과 한국 문화에 완전히 푹 빠진 것 같아. 라고 사연을 보내오셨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사연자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달해 드리는 사연이 시청자분들의 하루에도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